안녕하십니까. 미생물학 동아리에서 수행한 이천이십이 학년도 산학협력 capstone 디자인 발표를 맡은 장루아라고 합니다. 저희 미생물학 동아리 이름은 절미네이트로 사람에게 감염증을 유발하는 다양한 병원성 세균을 직접 배양하고 검사함으로써 미생물 검사 역량을 높이기 위한 동아리입니다. 동아리명 절미네이트는 싹트다라는 영어 단어와 한자 작을 미자가 결합되어 있어 미생물학적 검사 능력을 싹 틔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항생제 내성 세균과 헬리코박터 파이로리의 분자 생물학적 연구를 수행하는 동아리입니다. 저희 미생물학 전공 동아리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창립되었으며 이천이십일 학년도 학술경진대회에서 보스웰리아 추출물의 헬리코박터 파이로리 억제 효과라는 주제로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 동아리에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산학협력 capstone 디자인에서 과제명 분자생물학적 방법을 이용한 항생제 내성 세균의 항생제 내성 유전자 분석이라는 주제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진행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병원에서 분리된 항생제 내성 세균을 동정하기 위해 생화학적 검사 방법을 이용한 동정 검사를 수행하였으며 항생제 감수성 검사도 함께 수행하였습니다. 해당 검사를 수행하면서 기업 전문 교수님이신 창원 국립경상대학교 병원 진단검사의학과 실장님이신 곽진영 실장님을 통해 자동화 장비를 활용한 세균 동정법과 항생제 감수성에 대한 기술 지도를 받았고 임상에서의 문제점들에 대해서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항생제 내성 세균의 디엔에이를 분리하고 피씨알을 이용한 항생제 내성 유전자를 검출하였습니다. 결과입니다. 첫 번째, 수집한 세균은 모두 사십 주로 Klebsiella pneumoniae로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 항생제 감수성 검사 결과에서도 삼 세대 세팔로스포린계 항생제에 대부분 내성을 나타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분리된 사십 주의 Klebsiella pneumoniae 모두에서 이에스비엘이라는 효소를 생성하는 것으로 확인하였으며, 네 번째, ESBL 관련된 유전자 보유 여부를 피씨알로 확인한 결과 구십칠 점 오 퍼센트에서 세폭타민을 가수분해하는 효소 유전자인 씨티엑스엠을 생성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대 효과입니다.
저희는 참여한 학생 측면에서 첫 번째, 기업 전문 교수와 함께 임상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문제 해결 능력을 배양하였고, 두 번째, 디엔에이 추출 검사 능력, 세 번째, 세균 동정 및 항생제 감수성 검사 능력, 네 번째, 항생제 내성 유전자 검사 능력을 제고하였습니다. 이번에 수행한 산학협력 capstone design의 결과를 이용해서는 역학적 기초 데이터를 도출함으로써 분자 생물학적 방법을 이용한 항생제 내성 유전자 연구에 기여하고자 하며 관련 분자 진단 기법 연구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추가적인 내성 세균 수집 및 분석을 통해 해당 결과를 학술지에 발표함으로써 마산대학교 임상병리과 우수성을 널리 홍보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